우리가 탐심을 자족으로 대체하는 것은 하루 아침에 되지 않습니다. 여기에는 하나님을 향한 꾸준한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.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주신 이 상황, 나의 환경, 이게 나에게 지금 충분하다라고 믿는 것입니다. 이 믿음은요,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잘 아시고 하나님이 실수하지 않는 분이시고 나를 지금 이 시간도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는 그 믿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. 하나님은 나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분이다. 나의 머리카락을 세시는 분이다. 나의 앉고 일어섬을 모두 주관하시는 분이다. 하늘에 나는 새도 그분의 명령 없이 떨어질 수 없는 것이고 들에 핀 꽃 한 송이도 그분의 말씀 없이 되는 게 없다. 그런 오차 없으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지금 주관하고 계시다면 분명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모든 것들은 나에게 가장 알맞고 필요한 것이다 라는 믿음입니다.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주신 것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요. 자족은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 되심을 믿는 믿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